자료, 행정안전부. 통계청 대한민국 다인종, 다문화 국가로의 발돋움. 다인종, 다문화 국가라는 개념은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에 의해 체류 외국인이 전체 인구의 5%를 초과할 때 적용됩니다. 최근 대한민국은 아시아에서 최초로 이러한 기준을 충족하며 외국인 비율이 전체 인구의 5.07%인 약 246만 명에 달했습니다. 이민에 대한 경계가 강했던 한국에서 이러한 변화는 놀라운 사실로 다가옵니다. 전 세계적으로 외국인 비율이 5%를 넘는 나라는 드물며 이는 저출생과 고령화로 인한 인구 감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통계청의 2023년 인구주택총조사에 따르면 우리나라의 총인구는 577만 5천 명으로 지난해보다 8만 200명, 0.2% 증가했습니다. 한국인은 10만 명 이상 줄어들었지만 외국인 유입 덕분에 총인구가 증가한 것입니다. 특히 3개월 이상 체류한 외국인 수는 전년 대비 10.4% 증가하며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은 외국인과의 조화로운 공존을 위한 여러 장애물이 존재합니다. 필리핀 가사관리사와 관련된 임금 문제를 다룬 세미나에서 참석자들은 최저임금법에 따른 외국인 급여의 적정성을 논의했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국제노동기구 ILO 차별금지 협약을 준수해야 하며 국적에 따른 차별을 금지하는 근로기준법이 적용됩니다. 이는 홍콩이나 싱가포르와의 비교에서 우리나라의 입장이 더욱 복잡해지는 이유입니다. 외국인 주민 증가와 사회적 변화. 외국인 주민의 수도 급격히 증가함에 따라 산업계는 이들을 위한 다양한 서비스와 지원에 나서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서울 이화여대 인근 오피스텔에서는 한국어, 영어, 중국어 등으로 게시판 공고가 붙여지는 등 외국인 친화적인 환경이 조성되고 있습니다. 행정안전부의 발표에 따르면 2023년 11월 기준 245만 542명의 외국인 주민이 장기 거주하고 있으며 이는 2006년 통계 발표 이후 가장 많은 수치입니다. 외국인 주민이 많은 지역은 경기 안산, 화성, 시흥 등으로 이곳들은 외국인 근로자와 유학생이 집중적으로 거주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문화 사회로의 전환은 다양한 기회를 제공하지만 동시에 인권과 생계 문제를 겪는 외국인 주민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여성가족재단 연구위원은 이러한 정책이 지역 특성에 맞춰 다양하게 마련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자료, 은행연합회. 이러한 변화 속에서 외국인 주민을 위한 금융 서비스도 점차 발전하고 있습니다. 하나은행 평택 외국인센터는 외국인 전용 점포로 운영되며 다양한 언어 서비스를 제공하여 고객의 접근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곳은 주말에도 운영되어 외국인 노동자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외국인 지원 정책의 필요성. 결과적으로 대한민국은 이제 한민족 국가가 아닌 다인종, 다문화 국가로서의 정체성을 확립하고 있습니다. 외국인 주민 수가 260만 명을 넘어서면서 다문화 사회로의 진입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실제는 300만 원이 넘을 것으로 추산됩니다. 이러한 흐름에 발맞추어 다양한 정책과 사회적 논의가 필요하며 앞으로의 사회 통합을 위한 노력이 더욱 중요해질 것입니다.